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전세계 인구가 대부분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인류가 사용하고 있는 가장 혁신적인 기기인 듯한데요. 특히 요즘에는 초등학생까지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필요한 1순위 전자제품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구매하면서 호구 고객, 일명 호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떤 사람은 최신 기종을 10만원에 구매하고 어떤 사람은 같은 기종을 50만원에 구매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유는 스마트폰 성지 때문인데요. 조금 뒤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휴대폰을 구매할 때 할인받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인데요. 공시지원금은 휴대폰 기기값에서 일부 금액을 지원받아 단말기 가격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이고, 선택약정은 사용하는 요금제에 따라 25%를 할인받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구매하실 때 두 개 중에 하나의 제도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구매하실 때 어떤 지원금 제도를 선택하면 이득이 되는지 간단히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약정은 요금에서 25% 할인을 받는 요금제이기 때문에 높은 요금제를 사용하면 할인폭도 그만큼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요금 할인은 2년간 할인되고 요금 할인 금액은 24개월로 곱하면 최대 할인 금액이 나오는데요. 그럼 공시지원금 가격도 물어보시고 최대 할인율과 비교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 간단한 예를 들어보자면 공시지원금이 45만원이 지원된다고 가정하고 선택약정으로 6만원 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한 달에 15,000원이 할인된다고 가정해보면 선택약정 15,000원 곱하기 24개월은 최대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은 36만원이 할인되는데요. 그럼 공시지원금은 45만원이 할인되고 선택약정은 36만원이 할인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공시지원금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통신사 이동을 추천드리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에서 다른 통신사로 이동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휴대폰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SK 사용자라면 KT나 LG로, KT 사용자라면 SK나 LG로, LG 사용자라면 SK나 KT로 이동하시면 되는데요. 통신사를 이동하면 할인폭이 커지기 때문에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가장 간단한 방법은 스마트폰 성지를 찾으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성지는 지역마다 또는 온라인상으로 휴대폰 보조금을 최대한 지원해서 휴대폰 기기값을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인데요. 대리점이나 판매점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스마트폰 성지를 찾고 계십니다.
그럼 온라인 성지라고 불리는 곳을 한 곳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폰메리카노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하루 방문자 수 1342명, 전체 방문자 수가 100만 명이 넘어가는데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휴대폰 통신사와 함께 스마트폰 기종들이 적혀 있습니다. 할부 원금과 할부 시 월 사용 요금까지 상세히 표기되어 있어 보기도 편할 뿐 아니라 할부 원금이 없는 최신 기종들까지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럼 특가 이벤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인 이벤트나 키즈폰, 후기 이벤트, 사은품 8종 이벤트까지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네요. 구매 방법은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해피콜이 오는데요. 해피콜 진행 후 택배로 기기를 수령하시고 기기 수령 후에 개통이 진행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시던 그대로 사용하고 계시면 됩니다. 잘 운영되는 곳인지 구매 후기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후기가 무려 1500개 이상 올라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선택한 이유가 있겠죠. 최근에는 아이폰 13이 출시 예정인 만큼 인터넷 성지들은 매우 핫한데요. 올 가을 출시 예정인 아이폰 13은 전 모델에 라이다 센스를 탑재할 듯하며, 라이다 센스는 레이저를 이용한 3차원 거리 측정 기술로 최대 5m 이내의 사물의 정확한 거리와 형상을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며 1TB의 스토리지 옵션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이폰 최대 용량이 512기가인 것을 감안한다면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 등이 많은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할 듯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배터리 용량도 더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휴대폰으로 많은 일을 하는 현대인들에게는 희소식인 듯 합니다. 그럼 폰메리카노에서 사전 신청을 하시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기값 25%와 요금 할인 25%를 합쳐 최대 50%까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네요. 우측에 사전 예약을 선택하시고 사전 예약 알림 신청하시기를 선택하시면 끝! 정말 간단하죠? 그럼 오늘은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과 아이폰 13의 사전 예약 방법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차피 바꾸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바꾸시면 좋을 듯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